안녕하세요. 박괜찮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이 짜장라면 사 먹으라며 주신 후원금으로 사천 짜파게티를 사 먹었습니다. 짜장라면을 먹다 보니 예전에 부모님과 같이 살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부모님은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맞벌이를 하셔서 어머니가 요리를 그닥 맛있게 하는 편이 아니었습니다. 한 번도 주방을 놓으신 적은 없었지만 바쁘셨던 탓에 요리를 좀 대충 하셨달까요? 가끔 라면을 끓여주시곤 했는데 항상 라면이 퉁퉁 불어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라면을 불어 터지게 끓여주시냐고 물어보면 그게 건강에 좋아 하셨던 게 생각이 나네요. 지금 생각하면 그건 거짓말이었어요. 어머니는 항상 요리할 때 뭘 태우거나 간이 맞지 않을 때가 많았는데 요리할 때도 항상 다른 일을 동시에 하셔서 정성을 쏟기가 힘드셨던 겁니다. 출근을 하셔야 하니까 요리불 올려놓고 화장하거나 하는 일이 많으셨거든요. 은퇴를 하신 지금은 요리 간이 딱 맞고 태우시는 일이 없어요. 심지어 맛있기까지 하더라고요. 엄마가 요리를 그렇게 잘하시는지 알게 된 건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곧 부모님 댁에 가야 할 것 같은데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가게 된다면 맛있는 것을 먹고 오려고요. 라면, 그리고 가족과 관련된 사건이 또 하나 기억이 나는데요. 제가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저학년쯤이었을까요? 아주 많이 어릴 적에 저희 부모님이 자그마한 가게를 하나 하셨었습니다. 저는 학교 다녀오면 항상 그 가게에 가서 시간을 보내곤 했는데요. 가게에서 가족이 다 같이 점심을 먹을 때 엄마는 항상 라면을 끓였어요. 그땐 왜 엄마 아빠가 라면만 먹는지 몰랐는데 시간이 지나서 생각해보니 돈이 없어서였습니다. 생활비를 아끼려고 한 끼는 꼭 라면으로 때웠던 거죠. 맨날 먹는 그 라면이 너무 싫어서 저는 냄새만 맡아도 헛구역질을 할 정도였는데 배가 고파서 어쩔 수 없이 먹었던 기억이 있네요. 라면 좀 그만 먹자고 어린 맘에 투정 부릴 수도 있을 텐데 저는 소심하고 그럴 만한 성격이 못 되어서 그냥 꾸역꾸역 먹었습니다. 그 이후로 성인이 될 때까지 쭉 라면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가난의 냄새가 나서였을 거예요. 그때 그 꿉꿉한 지하실 가게에서 먹었던 라면의 냄새가 생각나서요. 그런데 지금은 그 라면 없어서 못 먹습니다. 정말 좋아하고요. 제가 정말 독거 폭망녀로 살면서 없다 없다 맨날 푸념하지만 그때보다는 잘 사는 것 같네요. 월급 백오십만 원보다 조금 적게 받아도 라면으로 연명하고 살지는 않으니까요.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정말 풍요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 아닌가 새삼 느끼게 됩니다. 그땐 라면만 안 먹었으면 소원이 없겠다 했는데 지금은 라면만 먹고 살아도 살겠다 싶으니까요. 없어서 라면 먹는 거랑 있어서 라면 먹는 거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 그 지하에 있는 가게 하면 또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 파렴치한 어른들이요. 열 살도 채 안 되는 어린 제가 가게 안에서 놀고 있으면 갑자기 늙은 어른들이 와서 말을 걸면서 용돈 백 원 정도 쥐어주었는데요. 그리고는 부모님이 안 보는 사이 저를 의자 옆에 앉혀두고 옷을 벗기려고 하거나 옷 안에 손가락을 넣어 장난질을 치던 어른들이 갑자기 생각나네요. 그땐 너무 어려서 그게 뭔지도 몰랐고 그저 그 사람의 눈빛이나 분위기 때문에 나쁜 짓인 것을 알고 왕 하고 크게 울어버렸었는데요. 어른 되어서 생각해보니 제가 그때 성추행을 당한 것이더라고요. 제가 큰 소리로 울자 그 어른이 놀라서 후다닥 도망가 버린 게 생각납니다. 어떻게 그렇게 어린 여자아이를 다 큰 어른이 추행할 수 있을까요? 저 익명을 빌어서 이 이야기를 처음으로 꺼내놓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나이였어도 그게 나쁜 짓인 것을 눈치채고 지금까지도 가족에게도 고백하지 않았거든요. 삼십 년도 넘게 꽁꽁 싸매고 나만 아는 이야기였는데 처음으로 꺼내놓고 나니 속 시원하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가끔 박괜찮 유튜브에 얼굴 공개 안 하냐는 댓글이 달리는데요. 얼굴을 공개하면 속 시원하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없어서 영원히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대나무 숲처럼 이 채널에서는 하고 싶은 말, 못했던 말 다 하고 싶거든요. 오랫동안 꽁꽁 싸매왔던 그런 이야기들까지요. 성추행 이야기가 갑자기 나와서 짐짓 당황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따뜻한 이야기로 시작해서 갑자기 급 식어버리는 이 분위기 어떡하죠?
아무튼 짜장라면은 정말 맛있었고 또 먹고 싶어서 한 봉 더 사두었네요. 짜장라면은 뭐니뭐니 해도 클래식은 영원하다고 짜파게티가 최고인 것 같아요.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독감 유행이라는데 몸 관리 잘하세요.